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 규제를 발표한 지 3년. 앞서 일본 경제산업성은 2019년 7월 대표 반도체 관련 소재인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이미드 등 3개 품목에 대해 한국의 수출 심사를 엄격 적용해 개별 수출건마다 심사하기로 했고, 일본 경제산업성은 필요 절차를 실시할 뿐이라고 뻔뻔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그저 일본 기업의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을 내린 데 대한 보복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도 같았던 수출 규제는 결과적으로 한국이 일본의 그늘에서 벗어나 탈일본을 할 수 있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2조 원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해 반도체 부품 소재 국산화에 나섰죠. 반면 일본의 경우 수출 규제로 자신들이 원하는 것도 얻지 못한 데다 오히려 전례 없는 행위로 인해 국제사회에서 조금 화가 나면 수출 규제 같은 걸 해버리는 믿을 수 없는 나라라는 오명을 얻었습니다. 세계인에게 손가락질 받는 수출 규제와 더불어 일본의 과거를 묻으려는 수많은 시도, 한국인 비하 등을 괘씸하게 생각한 우리는 불매운동을 시작했죠. 일본은 수출 규제와 과거 묵살 외에도 올림픽 사건, 후쿠시마 오염수 사건 등 전 세계를 상대로 끊임없이 사고를 일으키며 비호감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불매운동을 시작하자마자 일본 언론들은 일제히 온갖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하여 한국이 일본을 괴롭힌다는 양 언론 플레이를 하고 한국인들은 어차피 일본 제품 없이는 못 산다고 비아냥댔습니다. 거기에 최근 한 일본 매체는 일본과 한국 정부를 동시에 비판하면서 한국의 반도체 소재 국산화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상황에 대해 해외 전문가들은 얼마 전 일본에서 아베 전 총리가 사망하며 그동안 많은 국민들의 호응을 받아오던 아베를 신격화하고 실패한 정책들을 성공적인 정책으로 포장하려는 움직임이 보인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 정부가 공언했던 소재, 부품, 장치, 이른바 소부장 산업 육성과 불매운동이 실패했는지 일본이 주장하는 역전이 과연 일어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8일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이와 같이 보도를 하며 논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소재, 제조장치 국산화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 지난해 불화수소 수입이 전년 대비 34% 늘었고 포토레지스트는 매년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 폴리이미드는 수입액만 소폭 감소하는 데 그쳤다. 한국 발밑에서는 일본으로부터의 수입액이 증가로 전환되는 등 되돌아가는 움직임도 보인다. 여기까지가 니혼게이자이 신문의 주장인데요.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인들은 더 근성 있게 일본 제품을 불매해야 돼. 노재팬이 질리는 건 옳지 못해요. 일본 제품이 없어지면 생활이 비참해질지도 모르지만 노력해줬으면 한다.
한국인들은 민도 그 자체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깨닫는 거랑은 다르다. 원시인에게 교양을 가르치는 것처럼 가르쳐야 이해할까 말까다. 본질이 바뀌지 않는 한 계속 같은 일이 반복될 것이다. 경술국치에서 111년이 지나 일본인은 크게 바뀌었지만 그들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어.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 정말로 일본에 잘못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싫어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진짜 이유가 하나도 없어 보인다. 독도를 무력으로 탈환하거나 경제 제재를 해서 얼마나 어른이 됐는지 시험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하지만 그들의 바람과 다르게 지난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불화수소 국산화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성공적이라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압도적입니다. 실제로 니혼게이자이 신문 주장처럼 지난해 불화수소의 대일 수입액은 1252만 달러로 전년 대비 34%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반도체 특수에서 비롯된 것으로 전체 수입액이 늘었다는 점은 간과한 것인데요. 수출 규제가 시작된 2019년 32.2%에 달하던 대일 수입 의존도는 작년 12.9%로 급감했습니다. 올해 1에서 5월은 9.5%로 더욱 줄었죠. 또 다른 일본 수출 규제 품목인 EUV 포토레지스트도 100%에 가까웠던 대일 의존도가 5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주장처럼 포토레지스트도 매년 수입액은 늘고 있지만 일본 의존도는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EUV 포토레지스트 같은 경우 국산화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에 초기 단계 제품 개발을 정부 R&D 지원을 받아서 국산화가 착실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국산화가 제자리 걸음이다라는 표현은 정신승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2019년 85.5%에서 지난해 79.3%에 이어 올해 76.2%까지 떨어졌습니다. 특히 HS코드를 통해선 별도로 수입 금액을 산출할 수 없는 EUV 포토레지스트 비중은 지난해 기준 50% 아래로 떨어졌다는 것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설명입니다. 산업부에 따르면 100대 핵심 품목에 대해 의존도는 2019년 30.9%에서 작년 24.9%로 6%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거기에 최근 정부는 디스플레이 소재인 폴리이미드 역시 대체 소재인 초박막 강화유리 도입으로 대일 수입이 사실상 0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수출 규제 이후 일본 기업이 국내에 직접 공장을 짓거나 국내 기업과 합작 생산하는 현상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일본의 화학 대기업인 포토레지스트 시장 세계 4위 스미토모화학이 100억 엔 이상을 투자해 한국에서 핵심 반도체 소재인 포토레지스트를 직접 생산하기로 한 사실은 매우 충격적인데요. 스미토모화학은 한국 기업들이 예상보다 빨리 반도체 소재 국산화에 나선 것 때문에 투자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한술 더 떠 세계 2위 포토레지스트 생산업체인 TOK는 무려 수십억 엔을 추가로 투자해 인천의 송도에 있는 공장의 생산 능력을 2018년보다 2배로 늘리기로 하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불화수소 생산기업인 다이킨공업도 약 40억 엔을 들여 충남 당진의 불화수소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반대로 삼성전자의 불화수소를 공급하던 스텔라케미파와 모리타케미칼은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조치 이후 수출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매출이 크게 감소했죠. 일본 기업들의 몰락을 보면 일본 네티즌들의 망상이 정말 우스운 현재 상황입니다. 한국에서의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일본의 파나소닉 등 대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불신의 대명사인 중국 기업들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한편 한국이 순조롭게 탈일본을 추진하고 있는 와중에 일본은 황당하게도 전 세계가 탈한국을 진행하게 됐다고 방송까지 했습니다. 방송에 따르면 한국은 일본 등 외국의 의존도가 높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를 받게 됨으로써 전 세계의 투자액이 급감했다며 과격한 불매운동으로 한국에서 기업 활동을 하는 것은 위험성이 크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별다른 근거도 없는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탈한국은 일본뿐만이 아니며 미국과 유럽연합도 한국 투자를 각각 20%, 30% 줄였다고 주장하면서 불매운동으로 인해 한국이 자국 경제에 목을 조르는 결과가 됐다며 수출 규제에 따라 소리 높여 탈일본을 외쳐왔지만 일본 의존 구도는 결국 변하지 않았고 반대로 그 반동으로 탈한국이 진행되고 있다고 방송을 마쳤는데요. 애초에 전 세계가 한국에 대한 투자를 줄이는 탈한국을 진행하고 있다는 주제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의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외국인 직접 투자는 전 세계적으로 35% 감소했습니다. 작년 한국의 경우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상반기에는 떨어졌지만 하반기 들어 회복세에 진입했죠. 신고 기준 전년 대비 11.1% 감소한 한화 약 23조 6천억 원이고 도착 기준은 17% 줄어든 한화 약 12조 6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글로벌 FDI는 지속 감소할 것이라는 예측에도 한국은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올 1분기 FDI가 신고 기준 전년 동기 대비 44.7% 증가한 한화 약 5조 3,800억 원, 도착 기준 42.9% 증가한 한화 약 4조 8,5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해당 실적은 전체적으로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결국 일본은 코로나 여파로 FDI가 감소한 것을 전 세계가 한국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왜곡 보도를 한 것입니다. 막상 최악의 경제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자국 걱정을 하기에도 모자란 시간에 왜 자꾸 한국을 물고 늘어지는지 모를 일입니다. 1910년 8월 29일은 일본이 한국의 주권을 강제로 빼앗았던 경술국치입니다. 그로부터 84년 뒤인 1994년 8월 29일 삼성전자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인 256MB 디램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은 1992년 9월 64메가 디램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지만 일본은 자국 기업인 도시바도 비슷한 시기에 64메가 디램을 개발했다면서 성과를 깎아내렸죠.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256메가 디램을 개발했다고 발표하자 이번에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세계 언론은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 기술력이 일본을 앞섰다고 놀라며 기사를 내보냈죠. 세계 최초 256메가 디램 개발 발표는 왜 8월 29일에 이루어졌을까요? 256메가 디램 개발의 주역이었던 황창규 박사. 그는 IBM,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 세계 최고 정보통신 기업의 스카우트 제의를 뿌리치고 1989년부터 삼성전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을 이긴다는 뜻을 품었던 그의 진두지휘로 삼성전자 256메가 디램 개발팀은 기술 개발에 매진했죠. 마침내 뜻을 이루자 한국 국민에게 일본을 이긴 기쁨을 선사하고자 이날을 택해서 통쾌한 소식을 발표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현재까지도 메모리 반도체는 거의 매년 한국 수출 품목 1위를 지키는 효자 상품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차지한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은 무려 70%로 사실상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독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기적을 이뤄낸 대한민국의 기술력이라면 그들이 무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반도체 소재의 100% 국산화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밤낮 없이 노력하는 대한민국의 기술자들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